자, 이번 시간에는 조직신학 Chapter thirty-six, Justification, 칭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칭의는 uh, right legal standing before God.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니고 의롭다 함을 하나님께서 이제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언, 어떻게 또 언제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가 없고 의롭다 하심을 어, 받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justification은 하나님께서 이 법적으로 이제 선포하시는 것이죠. 어, 이 두 가지 면에서 이제 선포하시는 것인데, 첫 번째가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어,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이 우리를 justify 하실 때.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이제 속해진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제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보실 때 어, 우리가 의롭다. 그래, 근데 누구의 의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 의로움 때문에 우리도 의롭다 하심을 어, 선포하는 것이 바로 이 justification, 칭의입니다. 자, 이 justify는 이 헬라어로 디카이오인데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 단어를 사용할 때 이 단어의 의미는 어떤 어, 것을 가지고 있었냐면 그 의롭다 하심을 선포하다 라는 어, 용어로 어, 이 justification이 사용됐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어, 삼 장 이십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그 다음에 오 장 일 절, 팔 장 삼십 절, 그 다음에 십 장 사 절, 십 절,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삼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justification, 칭의의 반대말은 바로 condemnation입니다. 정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제 더 이상 정죄, 예수를 믿으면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이제 의롭다. 아, 우리가 이제 의롭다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게 부르시죠. 자, 그리고 어, 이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이제 법적으로 의롭다 하심을 어, 이렇게 부를 때 이것은 이 바깥에 우리 어떤 신분이 바뀌는 것이지 우리의 안에 우리 안에 어떤 것이 어, 변화되거나 어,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칭의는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아직도 죄성이 있고 어, 죄를 지르는 어떤 그런 어, 어, desire들이 있지만 어, 이 바깥의 신분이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어, 법적으로 우리가 죄가 어, 우리가 이제 의인이라고 이 선포를 하실 때는 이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괴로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 과거에 지었던 죄, 그다음에 현재 짓고 있는 죄, 그리고 앞으로 어, 지을 죄도 이미 이제 용서를 하시고 또 그것 때문에 우리가 더 어, 무슨 죄 형벌이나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일 절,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뭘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을 때는 우리가 어떤 형태로 돌아가냐면 그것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그 죄를 짓기 전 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근데 그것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우리는 의를 행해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그 의를 행할 수 있는 선한 것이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의를 행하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그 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impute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그다음에 사 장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impute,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전가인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 의, 예수님의 그 완전하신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그다음에 로마서 사 장 육 절, 오 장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전가라는 단어가 참 이 재밌는 것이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 죄감이 우리에게도 전가가 됐죠. 어, 그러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전가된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롭다고 이 선포하실 때는 어떠한 우리의 컨디션, 우리가 어, 의롭거나 우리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이 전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그 의로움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의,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실 때는 우리가 어떠한 선한 것, 우리가 어떤 좋은 일, 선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행하신 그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개혁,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프로테스탄티즘하고 이 로마 캐톨릭이 다른 점이 뭐였냐면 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같은 분들은 어, 믿음으로만, 어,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근데 로마 캐톨릭에서 아니다. 어, 믿음 플러스 어떤 좋은 행위가 따라야 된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어, 하나님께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이죠. 자, 그래서 바울은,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그 어느 누구도 의롭다고 어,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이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절 바울이 말하는 것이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사람이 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어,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의로움, 이 justification은 은혜로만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어떠한 행위, 선한 행동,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거의 justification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바로 믿고 나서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구원의 믿음으로 영접했을 하자마자 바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의롭다고 이제 칭함을 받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물어봐야 될 것은, 그럼 왜 믿음으로만 우리가 justify를 받을 수 있냐? justification을 왜 사랑으로, 어떠한 기쁨으로, 그러면 지혜, 어떠한 겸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왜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 받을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아, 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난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포기합니다. 아, 나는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 선한 일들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나에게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는 뭘 고백하는 거냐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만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는 이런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인이다라고 칭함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되냐고 이제 어떤 분들은 질문하실 텐데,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justify라는 단어는 아까 이 바울이 로마서에서 썼던 justification하고 달라요. 바울이 썼던 justification은 우리가 의롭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justification은 뭐냐면 어, 어떠한 의로운 행동들을 보여줄 때 쓰이는 justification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 야, 야고보는 뭐를 강조했냐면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그 믿음과 행위로서 구원을 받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가 그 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가 다음에 이제 그 sanctification에 대해서, 성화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건데, 어, 이 야고보가 말하는 이 justification은 이 성화에 대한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믿는 그 믿음이 진짜라면 그것이 어, 올바른 행동으로 어, 정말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면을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실 때는 어떠한 우리가 한 행동 때문에, 선한 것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칭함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의로움, 십자가의 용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지 우리가 어떠한 선행을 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